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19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인생을 살면서 경험하는 것 중에 가장 씁쓸하고 안타까운 것은 성공한 사람들, 잘 나가는 사람들 곁에는 사람이 모이고 실패하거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모이지 않는 것을 넘어 옆에 있던 사람들조차 떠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욥의 인생 또한 그랬어요. 그는 한때 동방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욥을 부러워했고 욥의 곁에 있기를 좋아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소유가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다 사라졌고 10명의 자녀들 또한 세상을 떠났어요. 오늘 본문 13절부터 20절까지를 보면 욥이 그렇게 한순간에 몰락하자 형제들도 친척도 집에 있던 종들과 사랑하는 사람들도 다 떠났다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던 욥이 세상에서 가장 초라하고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하고 만 것이죠.
그런데 욥의 마음이 더더욱 억울하고 힘들었던 건 그가 지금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는 악한 죄인 취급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 것도 괴롭고 힘든데 사람들이 자기를 향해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냐고, 뭔가 잘못한 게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 의인이라고 추앙받던 욥이 한순간에 무서운 징계를 받는 죄인이 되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억울한 상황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이렇게 엄청난 고난을 당할 만큼 죄를 지은 적이 없다고, 하나님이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욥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욥을 위로하려고 왔던 친구들이 시간이 흐를수록 그리고 대화가 지속될수록 욥을 정죄하고 판단하자 욥은 극심한 외로움에 서글픔을 느끼게 돼요. 누가 내 말을 좀 들어주면 좋겠는데 남아있는 세 친구마저 자기 말을 듣지 않으니 욥은 그만 답답한 마음에 친구들에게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어제 나눈 말씀처럼 욥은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리웠습니다. 나를 위로해 줄 사람, 속상하고 답답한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너무나 그리웠어요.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중보자가 되어주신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 나를 불쌍히 여겨줄 사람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친구들마저 나를 버리면 나는 사람들에게 용서받지 못한 죄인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기 때문에 욥은 더 절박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욥의 그런 노력은 소용이 없었어요. 친구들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욥은 절망과 극심한 외로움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께 희망을 둡니다. 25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내가 만나야 할 대상은, 내가 바라봐야 할 대상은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는 다시 한번 확인했던 것입니다. 오늘 욥의 고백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은 고난은 우리의 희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기회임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나를 이렇게 만드신 하나님 때문에 절망하고 원망과 불평을 쏟게 되죠. 나의 억울함과 나의 힘든 사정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어 하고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지 주변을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아무도 내게 남아있지 않고 그 누구도 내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바로 이때 내게 절망을 주신 하나님이 다시 내게 유일한 희망으로 떠오릅니다. 나를 알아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절망은 다시 우리에게 희망이 됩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면, 속상하고 마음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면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절망 속에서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희망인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대와 소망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속상한 일, 어려운 일, 힘든 일을 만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주변을 둘러봅니다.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은 없는지, 나를 도와줄 사람은 없는지, 나를 불쌍히 여겨줄 사람은 없는지 우리의 시선은 늘 옆을 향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음을 욥의 고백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오히려 우리의 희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고난 속에서 다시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